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어, 오 분 메시지를 띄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이렇게 오 분 메시지를 나름대로 어, 전해드릴까 합니다. 예, 하와이 리빙스톤 홈처치를 섬기고 와이와 총구석에서 어, 힐링 센터를 계속 사역하고 있는 예수의 아주 작은 종놈 Samuel Lee 인사드립니다. 아, 이, 저, 이 제가 하는 그 사역하는 곳이 홈처치하고 힐링 센터인데 왜 힐링에 대한 얘기를 안 하느냐? 좀 이상해요. 저도 그거 좀 간증거리가 너무 많은데 제가 수첩에 적어놨어요. 요즘은 이제 그걸 안 하는데 옛날에 역사했던 거 수첩에 적어놔서 날짜까지 시간까지 조목조목하게, 에, 내가 유튜브 한 지가 삼 년 좀 넘었는데 처음엔 그게 시도를 했어요. 어, 수첩을 보여주면서. 그래야 이제 신빙성이 있으니까. 예, 글씨체를 보면은 지금 적은 건지 녹화하기 전에 방금 전에 <laughs> 적은 건지 옛날에 적은 건지를 이제 보시면 이제 아실 만큼 이 글씨도 오래됐고 그랬죠. 근데 그것도 이제 좀 제가, 아, 다음 달부터 좀 시작할까 합니다. 아, 힐링 센터에 걸맞게 정치 이런 거는 이제 거진 끝났어요. 이제 그, 거진 끝났어요. 예, 할 것도 없어요. 이제. 예, 이제 새로운 장이 열릴 때는 또 그렇게 있으란가. 그때는 이제 중요한 것도 몇 가지 하고요. 예, 이제 다음 달부터는 예, 뭡니까? 제가 이제 힐링 간증 위주로 역사, 사역하는 위주로 좀 할까 하는데 여러분들 많이 예, 들으시고 또 힘을 받아서 제가 힐링하는 건요 나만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예수를 믿는 자라면 여러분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 어, 힐링하는 어떤 방법? 방법은 좀 표현이 좀 그런가요? 예, 방법 뭐, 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네요. 표현적으로. 아, 그러니까 그걸 좀 같이 공유하자. 능력을 공유하자. 대부분의 목사들은 자기 혼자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교주가 되는 거거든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 삼 분이 지나갔네. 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다른 그 디테일한 거는 뭐 성재준이 또, 또 누구더라, 또 뭐 어떤 융단 폭격, 뭐 이봉규, 그 좀 아쉬운 면이 좀 있긴 있습니다만은, 어, 황장수, 어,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 자, 지금 이게 이제 가결이 돼가지고 네 가지 이제 옵션이 있어요. 아, 이제 실질, 어, 실직, 어, 그, 저, 어디, 어디죠? 거기, 제, 검사, 검, 검찰에서, 어, 실질 심사, 네, 예, 구속하느냐 안 하느냐, 그런 이제 실시, 심, 실질 심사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전에, 어, 지금 이 구월 이십이일입니다. 구월 이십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세 시 오 분 육 분 됐어요. 어, 구월 이십삼일, 구월 이십삼일인가? 잠깐. 예, 제가 확인해 보니까 구월 이십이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어, 세 시 한 삼, 사 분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사 분 지났으니까. 가결이 됐지 않습니까? 예. 체포동의안이 가결이 돼서 뭐 두세 표라 그러는데, 원래 그 찍, 그, 저, 이, 그 yes나 no냐 그거 아니에요. yes no라는 것은 일 분 전까지, 오 초 전까지도 사람 심리가 그렇대요. 예, 근데 어쨌든 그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뭐 하면은 차이가 있겠죠. 어. 그리고 이제, 예, 결과적으로는 가결이 됐는데, 예, 뭐 이재명이 좀 비겁하게 또 애걸복걸 그런 건 뭐 이제 다 아시는 얘기니까. 자, 네 가지 옵션이 있어요. 첫째, 실질검사, 아, 이제, 이제 체포하느냐 아니냐, 그거 할 때 검찰에서 임마가 이십육 일인가 그, 그렇죠? 임마가 안 나간다. 첫째, 안 나간다. 두 번째, 에, 휠체어를 타고 쇼업한다. 음, 개딸들에게 저, 어, 동정심 얻기 위해서. 세 번째, 대신 대리인을 보낸다. 변호사이겠죠. 네. 그 다음에 그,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그러면 서류 심사로 해가지고, 어, 땅땅땅 이제 한다 이거죠. 결정을 낸다 이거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넘버원, 임마가 안 나간다. 배째, 배째. <laughs> 그 다음에 쇼 좀 하자. 동정심 얻어야 되겠다. 휠체어 타고 아, 아, 이러고 나온다. 세 번째, 변호사 보낸다. 네 번째, 그 일, 이, 삼이 아니니까 그럼 서류 심사를 해서 결정을 한다. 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에요. 이, 이거 이 옵션은 아무 문, 저, 상관없어요.
감옥은 갑니다. 감옥은 가요. 가게 딱 돼 있어요. 예. 아무리 뭐 그 누구야 뭐 이상한 사람이 이 어, 영장을 하는 그 윤 뭐라 유 뭐라든가 유병찬인가 뭔가 한다. 그 친구가 좀 냄새가 구린다 그러는데 그건 상관없어요. 이 시간표대로 흘러가는 겁니다. 예, 시간표대로. 어, 이만은 안 나는 거로 저는 이제 제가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예. 근데 제, 제 의견이 예측이 맞으면은 어, 여러분들이 그 박수를 안 치실 테고, 틀리면은 아마 몇 분이 댓글을 남기실 것 같아. <laughs> 사람 심리가 그렇잖아요. 아, 첫째 안 나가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제명인은 분명 그 뒤에 누가 후광이 있어요. 이 아무리 이 사이코라도 아무리 에, 이마가 사이코 기질이 좀 있지 않습니까? 요즘 현대인은 다 아, 정신적 문제가 다 있죠. 작고 크고 차이지. 좀 심하면 병원이 있는 거고 안 심하면 그냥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는 겁니다. 현대인은 누구나가 다 스트레스도 받고 여러 가지 아, 패밀리 또 hurt도 있고 뭐 기타 등등, 예. 어, 또 사회에서 또 직장에서 여러 가지 해서 사이코 기질은 다 있어요, 누구나가. 근데 임마는 좀 특별히 더 그러네. 음, 특별히 더 검정고시 출신이 좀 그런, 검정고시 출신도 뭐라 그러는 건 아닙니다. 아니, 양지 바랍니다. 아, 중에서도 특별히. 그래서 어디 직장에서도 검정고시 출신이라 그러면 좀 이런 경, 경향이 있잖아요. 예. 객관적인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지 혼자서는 진짜 이렇게 못해요. 역대 어느 누구도 이런 사이코 짓을 한 적이 없어요. 한 적이 없어. 어, 어. 절대로 이, 이, 이거는 진짜 특별한 겁니다. 그러면 임마지 혼자 뺑 믿고 하겠어요? 임파서블. 임파서블. <laughs> 좀 장난 좀 칩시다. 내가 농담을 영어, 영어 가르칠 때 임파서블이 단어가 잘 기억 안 나요? 그러면 임파서블이라고 하세요. <laughs> 야, 근데 결국은 이렇게 해서 왜 이렇게 하느냐? 아, 후광을 얻고 하기도 하고, 또 결국 이제 민주당이 파멸됩니다. 총선, 총선 때, 총선 전에 이제 예, 임마도 감옥 가고 뭐 저쩌고 하겠고, 그 다음에 이해찬은 잡히고 가고, 송영길을 잡혀 이리 가고, 정청래 잡혀 이리 가고, 다 가고, 예, 또 저 제짝 또 하나 이제 문재인, 예, 문재인, 민, 문재인도 엊그저께 그 재명한테 가가지고 두 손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거에 대한 얘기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도요 옛날에 한 열흘은 해봤는데요. 그래서 자기도 금식했다는 것을 은연중에 또 이렇게 피하라더라고. 아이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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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준 낮은 걷더라. 아. <clears throat> 그래서부터 한, 한 일 분 정도 끝나야 되겠는데요. 아, 십 분이 넘겠네. 죄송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아, 민주당은 총선 전이든 총선 후는 또 문, 물론이고, 어, 완전 작살이 나니까. 아, 음. 전이든 후든 간에, 전에 이제 내 생각에는 이해찬이나 이런 상황만마 이런 인마들이 다 잡혀 들어갈 테고, 어, 그래서 결국은 힘이 없어지면서 분열이 됩니다. 이, 내 생각엔 그래요. 분열이 돼요. 친명계, 비명계가 있으니까. 그리고 그래서 분열이 되어서 거대 야당은 없어집니다. 그 후 누가 정권을 잡던 간에 김씨든 박씨든 최씨든, 예? 그 다음에 이씨든, 이씨는 이재명 장난해. 어쨌든 간에 누가 잡든 간에 야당은 이게 떡고물 일만 먹고 이렇게, 어, 그냥 이름만 걸어놓고 이제 줄줄줄 따라오고, 정부 여당의 위주로 Big Brothers, Illuminati, Freemason, 어, 그 다음에 인마들 있죠. Big State, 인마들, 전 세계를 움직이는 소수 그룹들, 인마들의 명령에 따라서, 어, 이제 정부 여당, 한국만 아니고 각 나라가 지금 다 그런데 이제 계획대로 순항이 됩니다. 그러면은, 아, 아이디 이공이공삼공 빌 게이츠에 의해서 이제 돌진을 하겠죠. 결국 이제 아시아 통합이 되고 남북 평화 통일되고 아시아 통합이 되고, 지금 북한도 지금 좀 냄새가 조금 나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빅브라더 형님들에 의해서 움직여집니다. 한, 한 가지만 더 참고로 말씀드리면, 에, 제가 몇 번 언급했지만 이재명이는 감옥 가, 가기 전에 이슬로 사라지든 감옥 안에 들어가든 이슬로 사라지게 돼 있어요. 왜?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구십구 점 구구구 은하철도 구구구로 이재명이는 없어진다고 봅니다. 없어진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기가 했던 짓거리를 똑같이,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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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살로, 어, 그, 그, 거짓말로 해서 이제 타살이 되겠죠. 그 다음에 결국 여당 체제로 이제 가서 빅브라더스의 명령대로 누가 대통령이 되든 그렇게 흘러갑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